허리.
이건 뭘까요?
또 할머니야?
꽃가게에 와서 화분에다가 뭘 심으려고 그래.
할머니가?
여기에 뭐를 심으면 좋을까요? 선물하실 거예요? 주인이 물어봤어. 네. 어머니 날 95세 되는 우리 엄마한테 제가 직접 이 화분에 심어서 선물하려고요. 이 화분에다 심어서 선물하려고 그러는데 95세 된 엄마한테.
아휴,
이 할머니도 72세야.
그렇겠지.
딸이야, 딸. 티아라 할머니. 올해 72세다. 꽃가게 주인한테 물은 얼마 만에 줘요? 이 꽃은 햇볕을 쬐는 게 좋은가요? 하며 이것저것 물어본다.
아이고, 다 물어보고서 해야지.
우리 엄마가 꽃을 좋아해요. 그런데 지금은 기억을 모두 잃어버려서 생각이 안 나겠지만 꽃을 보면 기뻐하실 것 같아서요. 꽃을 좋아하셨대. 근데 지금 이제 치매 걸리셔가지고 싹 까먹은 거야.
에이.
사실은 우리 엄마도 오랫동안 꽃가게를 하셨거든요.
꽃도 많다.
젊을 때 꽃가게를 하셨는데 치매 걸리셔가지고 기억이 안 나시는 거야.
에이, 그놈의 참.
그러니까 이제 딸이 꽃을 선물해 준대. 기억날까 하고.